이제 건강하고 활기찬 월요일을 시작하는 생생정보마당. 오늘은요, 특별히 아주 특별히 스튜디오에 아주 반가우신 분을 모셨습니다.
네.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리 왕 선배님이시죠. 국민 배우 이순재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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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저희 진짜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순재입니다.
네.
에, 이 생생정보마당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특별히 저희 스튜디오에 나오셨는데 또 나오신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또 있으시다고요?
네.
에, 제가 이 대한적십자사 친선대사로 지금 이십오 년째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음. 네. 이십오 년이요?
예. 에, 이번에 그 대한적십자사와 엠비엔이 공동으로 어, 주관하고 있는 에, 코로나 십구를 극복하기 위한
오.
네.
캠페인을 지금 벌이고 있지
네.
네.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에, 지금 뭐 우리 이 코로나 십구가 아직 줄어들지 않아서 상당히 좀 어려움을 주고 있는데 우리 모두에게 이게 빨리 극복해낼 수 있도록 이 캠페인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네.
네.
아니, 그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이라면 진짜 굉장히 긴 시간 변함없이 이렇게 진짜 나눔을 실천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네.
저희 후배들한테도 늘 따뜻한 말씀 해주시고 훈계도 자주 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데 역시나 뒤에서도 많은 일들을 해주시고 계시는군요.
네. 네.
자, 계속해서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천사가 전해주는 황금 도시락이요.
음.
오늘은 또 어떤 현장에서 어떤 메뉴로 도움과 위로를 실천하고 왔는지 궁금합니다.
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오늘 대전으로 가셨네요.
자,
네.
네.
오늘 처음으로 만날 분이 이 시장 안에 이 장사를 하시나 봐요.
네. 네. 어, 근데 지금 점심시간인데도 되게 비어있는 가게가 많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마음 아프죠?
네, 남일 같지 않네요.
네.
요즘 진짜 시장을 가보면 이렇게 다 불이 꺼져 있어요.
맞아요.
선생님 식사하셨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네.
<laughs> 아유, 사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이야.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코로나 시기로 많이 힘들잖아요.
네. 너무 요즘 너무 힘들어요, 정말.
어떠세요? 네.
저희가 직원들을 여러 썼었는데 지금은 감당하기가 너무 어려워갖고 다 정리를 하고 가족끼리 그냥 하고 있어요.
아,
너무 힘들으니까요. 소소한 일상이 너무너무 그리워요, 정말. 정말 눈물 나도록 그리워요.
아,
맞아. 모든
그렇죠.
네, 눈물 나도록 그리워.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아, 눈물 날라 그래.
아이고.
진짜 이제 좀 마음이 지쳐갈 때가 됐습니다.
네, 소소한 일상이 그립죠.
또 혼자 운영하시면 육체적으로도 얼마나 더
사장님,
네.
힘드실까요?
국민이 낸 그 기부금 받으셨나요?
네네. 네네, 받았어요.
이야, 그래서 이제 저희가 또 함께 하는 거예요.
네.
예.
그 기부금으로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저도 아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응.
성심성의껏 열심히 맛있게 만들겠습니다.
오!
어!
우와! 야, 날개가!
나타났다.
선생님, 그럼 오늘 메뉴는 혹시 어떻게 되어 있나요?
저희는요, 오늘 메뉴는 불고기하고, 그다음에 정선에서 온 곤드레 나물하고, 네네, 그다음에 숙주나물하고, 잡채하고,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곤드레, 네. 즉, 와, 아,
와! 아,
너무
아, 진짜
푸짐하다, 푸짐해.
맛있겠다.
푸짐해요.
근데 이게 또 맛을 또 봐야지, 이게.
네. 네. 그쵸.
어머니, 가장 자신 있는 게 뭐예요?
네. 이거 떡신 불고기 좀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한번 맛봐주세요.
네.
아, 어, 군침 돌아. <laughs>
야, 소도 춤을 추네, 입에서.
어,
야, 진짜! 와, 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유, 감사해요.
이야, 정말 이게 맛 보장하죠?
때리시는데요. 너무 맛있으셨나 봐.
네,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이걸로 저희가 황금도시락 알차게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예, 저희가 잘
너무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야, 우리, 우리 사장님도 이 기부금 받은 걸로 또
네.
네.
우리랑 동참을 해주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코로나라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 사실 식사도 잘 못 하시는 어르신분들도 많고 그래서 저희도 같이 동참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야, 아니, 어쩐지 이게 뭐가 자꾸 나오네. 아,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왔어요.
아, 날개가.
아, 또 나와요.
<laughs>
와.
달걀말이.
오늘은 저희 계란말이랑 고사리 볶음이랑 두부조림을 준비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정성껏 준비했으니까요.
예, 예.
어르신들한테 맛있게 전달해 주세요.
예, 그 마음 그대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선물이 있어요, 어머니.
예. 예, 예.
오,
마음 돌봄 키트랑 든든한 끼 쿠키예요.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아유, 어머니 좀 요즘 코로나 시기 힘들지만 힘내시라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어머니!
화이팅!
다들 이렇게 기부금 받으신 걸로 다시 또.
네, 또 기부를 하시는 거예요. 어, 베이킹 하시나요?
아침부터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쪽 대전 세종지사의 회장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회장님, 저희 아침부터 열심히 이렇게 날개짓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회장님, 여기 조리실도 있고 어떤 활동을 위한 공간이에요?
예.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그, 어, 빵 나눔터라고 하는 곳인데요.
음.
저희들 그 봉사원, 또 그 대전 세종의 시민분들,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그 빵하고 쿠키를 만드세요.
음, 음,
어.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 지역의 어, 독거노인들이라든지 보육원이라든지 뭐 이런 거 어려운 이웃들한테 직접 그 나눠주는 일을 하죠.
예.
그래서 아까 그 쿠키 주신 게 여기서 만드신 거군요.
네.
어.
아.
자, 이제 우리 반찬 온 거 이제 해가지고.
네.
네.
예.
도시락 완성됐네요.
야,
아.
와, 이렇게 푸짐해요?
이야, 와, 오늘 정말 푸짐해요.
네.
네, 이렇게 맛있는 도시락과 함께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 주스, 그리고 단백질 제품과 그리고 달달한 샤인머스켓 과일도 준비했어요.
선생님, 이거, 이거 다 집에서 만드신 거예요? 이 도라지 청이랑?
네, 또 겨울에는 기관지가 또 약하기 때문에 직접 이거 끓여서 만들었고,
아.
우와.
이건 비트를 삶아서 이렇게 갈아서 만들었어요.
이야, 정말 우리 민지쌤의 이 정성까지 담긴 이 황금 도시락 이제 빨리 전달하러 가보시죠.
진짜 정성이다.
네, 가보시죠.
갑시다! 야!
아, 도시락이 점점 푸짐해지고 있어요, 정말.
여기네요. 아.
예, 누구세요?
예, 도시락 왔습니다.
어서오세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버님 식사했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좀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예. 아버님, 어떻게 좀 혼자 이렇게 지내시는 거예요?
예. 오래됐어요. 혼자 사는 지
아,
음,
삼십 년가량 됐을 거예요, 아마.
어머, 삼십 년.
예.
그럼 건강은 괜찮으세요?
아유, 암을 여러 차례 걸렸었죠. 한, 한 네 번인가 암을 수술했어요.
아이고.
여기 목, 목에서부터 신장, 신장 해가지고서 그걸 떼냈더니 방광암이 돼가지고 그렇게 수술했어요, 전부.
신장. 그렇게 병원 다니시고 이럴 때는 쓸쓸하진 않으셨어요?
뭐 수술해도 할 수 없더라고요, 뭐.
음.
아우, 삼십 년을 혼자 사시면서 또 암 수술도 여러 번 하셨고.
아이고.
서글프죠. 왜 그러냐면 그 자각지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이러고 드러나서 아무것도 못하면서 저런 갖다 주시던 걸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좀 서글퍼요.
선생님, 빨리 우리가, 예, 도시락이라도 위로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어, 전달드려야겠어요. 어머니, 저희가 이렇게 맛있는 도시락 드시고 힘내시라고 이렇게 푸짐하게 준비해왔어요.
아유, 예. 이게 이렇게 감사하게 자꾸 얻어만 먹네요, 그냥.
네, 그리고 아버님, 짜잔!
짜잔.
예.
야, 아버님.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함께 디저트도 저희가 같이 준비했어요.
아우, 샌드위치도 있고.
야, 안 끝나요. <laughs> 네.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황금 도시락이 어떻게 좀 위로가 되셨나요?
아유, 이리가 대덕분에 너무나 감사하죠. 예.
<laughs>
분, 분에 넘치네요, 진짜.
이렇게 맛있는 거 드시고 꼭 코로나 이겨내시고 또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예. 도시락 왔습니다. 아유, 아유, 식사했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아이고. 아, 예. 야.
안 되지.
아니, 근데 그 목소리 톤이 좀 다르네요.
네.
근데 북한에서 왔어.
그렇죠.
네.
어, 북한에서 오신 지는 그럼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래서 햇수를 한 십 년.
십 년.
십 년 됐는데 오늘 현재까지 정착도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알른 취에만 와서 하고 이렇게 살아요.
네. 음,
아, 그러면 가족은 어떻게?
가족은 북한에 있고
음, 누구 남아 있어요, 지금?
지금 아들, 딸이
아이고.
아, 많이 보고 싶으시겠어요.
아들, 딸이 있어요. 다 시집장가들 가고 지금 이제.
아,
마음이 너무 아프.
시집 장가 간 거는 어떻게 잘 얘기 전달이 된 거예요?
예, 다 전달됐어요. 다 전달.
아이고, 그래서 소식은 들었네요.
네, 다행이네요.
예, 소식을 들었어.
너무 보고 싶으시겠네.
이렇게 혼자 지내시면서는 참 끼니를 제대로 챙겨 드시기가 어렵죠.
맞아요.
음.
요즘 또 코로나 시기고 어떻게 지내세요?
지금 내 암이 암이거든요.
암이요?
네.
아,
그래서 지금 암 치료를 받으면 그래서 백만 원 그래서 이렇게 위주로 좀 많이 이렇게 좀 다니고 그래서 그래지. 솔직히 소리지만 북한 같으면 죽어도 열두 번 죽었을 게 하도 한국 와서 그래서 그런 대로 재발까지 걸리면서도 지금까지 살고 있거든요.
음. 음. 우리 요즘 코로나 시기로 소상공인들한테 도움도 주고 그분들의 음식으로 도시락을 만들어 왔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진짜.
네.
솔직히 이러지 않아도
예.
네.
찾아뵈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 게 이렇게 와줘서 진짜 감사하다고 정말 고맙고 누가 솔직히 이렇게 찾아봐주고 들여다봐주고 그러겠어요.
<laughs> 예. 예. 예.
확실히 고맙게 생각하고 적십자라도 다 고맙게 정말 살고 있어요.
이거 보지는 못하더라도, 예. 아들, 딸한테 한마디 영상편지 한번 하실래요?
똑똑아, 아버지는 이렇게 잘 살고 있다. 너만큼 잘 살고 있게 해. 사랑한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앞으로도, 예, 우리 자녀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래요.
예. 정말 와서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힘내세요.
항상 힘내세요, 아버님.
아버님 화이팅이라고 하는 거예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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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화이팅!
아니, 다들 육체적인 힘듦보다는 마음이 되게 어려우신 것
네.
도시락 왔습니다.
같습니다.
아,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습니까? 어, 이거 아이들 장난감도 있는 게 젊어 보이시는데 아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이가 두 명 있어요.
어, 두 명.
아, 그러면 혼자서 그 아이 두 명 키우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혼자 키우고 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머니?
저 베트남에서 왔어요.
베트남.
아, 그러니까 어쩐지 한국말이 좀 서투르시더라고요.
네.
네.
베트남에는 가족분들이 아직 계세요?
네, 저희 부모님이랑 언니, 오빠들 다 계셔요.
아유, 그러면 베트남 가고 싶지 않아요?
아니, 가, 아니 가고 싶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가족들 보고 싶어요.
보고 싶을 것 같아.
어, 가장 뭐가 생각이 나요?
음, 베트남 음식이요.
어, 음식.
<laughs> 되게 귀여워요. 어, 먹고 싶었어요.
와, 베트남 음식.
네.
아니, 선생님, 베트남 음식 먹고 싶다는데.
네. 저희가 베트남 음식을 아직 준비를 못해서.
네.
네.
그러면 어머니, 잠깐만 좀 기다려 주실래요? 저희 어디 좀 갔다 옵시다.
어디요? 어딜 가는 거죠?
어디, 어디? 어디 가세요?
저희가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아까 그분이 베트남 음식이 생각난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기부금을 받고 우리가 함께 한다는 이 베트남 가게가 있대요.
네. 어, 베트남 분이 직접 요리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지금 빨리 갑시다. 예.
네.
대한적십자사가 이렇게 많이.
네.
네.
사장님, 저희 베트남 분이 고향 음식을 그리워하는데 어떤 메뉴를 했으면 좋을까요?
네, 보통 베트남 사람들이면 쌀국수를 좋아하고요.
넘버원.
네, 그 다음에는 뭐
한국 사람도 좋아해요.
맞아요.
그렇죠? 예.
괜찮고요.
좋아요.
세 번째는 뭐 베트남 길거리에서
반미.
아.
많이 파는 음식 반미라는 샌드위치 있습니다. 네.
아, 고향의 맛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오래 기다렸죠?
네.
어디?
어디 다녀오셨어요?
베트남 음식이 그립다고 하셔서 저희가
우와,
예, 예.
선물을 준비해왔어요.
우와.
예.
볶음밥.
아,
어, 저희가 준비했는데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아, 너무 보고 싶었는데, 근데 도시락에 이렇게 챙겨주는 거 이렇게 너무 감사해요.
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좀 제 음식도 많이 예, 배달해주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해요. 무조건 가져와서가 아이고 그래도 안부로 한 번씩 둥둥 물어보는 게 그것이 내 생활에서는 정말 힘이 되고
음. 아.
정말 도움이 된다는 걸 말하고 싶다고요.
우리 주변에는 저희들보다 어려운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어, 함께 그 가질 수 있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마음을 나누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걸 또 오늘 새삼 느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대한적십자사의 친선 대사로 이십오 년간 활동해 주신 우리 그 대선배님 이순재 선생님 나와 계시는데 오늘 천사가 전해주는 황금 도시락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음.
아주 감동적이었어요.
네.
예.
에, 왜냐하면 이게 어느 한 군데 치우치지 않고 여기 화면에 보면 독거노인들,
음. 음, 맞아요. 음.
네.
그다음에 중병 환자들, 음. 더구나 우리나라의 시집온 우리 다문화 가족 여기까지 챙겼다는 것은 대단히 아주 참 세심한 배려를 했다 이렇게
네, 너무 많죠, 진짜. 음.
네.
생각하고 있고 상당히 이 운동이 뜻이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에, 하여튼 뭐 우리가 워낙에 이 정이 많은 민족이에요, 사실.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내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가 어, 사만 불 정도 올라가면 전 세계에서 가장 대우받는 민족이 될 거다.
음.
아.
왜?
아.
인심이 좋거든.
네, 네, 네.
네.
음, 맞아요.
예, 근데 그 마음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다만 이제 형편이 허락지 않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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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뜻을 다 펴지 못하는데 이번 이 어려운 기회에
네.
네.
많은 분들이 좋은 뜻을 다 표현해가지고 이렇게 어, 소위 어려워하는
네.
음.
가게들, 소위 말해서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이런 분들도 용기를 주게 되고 또
음.
네.
그분들을 통해서 지금 어, 정말로 식사 걱정까지 할 수 있는 음.
음.
그런 분들한테 따뜻한 온정을 베풀 수 있다는 거 이런
네.
네.
것들이 참 입체적으로 아주 흐뭇한
음.
진짜 좋은 일이죠.
아, 이번 일에 이렇게 칭찬을
관계다 이렇게 생각하고 상당히
음.
해주셨는데 사실 이순재 선생님께서도 다양한 활동을 좋은 일을 많이 해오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아니요, 뭐 많이 한 거 없어요.
<laughs>
<laughs> 에,
자, 그래서 자랑 좀 해주세요. 저희도 배우게요.
네. 음.
예.
에, 우리 저 연예인들이 이미
네.
네.
어, 사회 모든 그 자선활동 단체에 많이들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활동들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뭐 제 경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천구백구십칠 년도부터 대한적십자 홍보 어, 친선대사로서
네. 친선대사. 네.
음.
네.
우리 적십자 활동의 근간인 예, 모금운동, 그다음에 헌혈운동 이 캠페인을 위해서 제가 좀 어, 일을 했고
음.
네.
또 개인적으로는 뭐 사서 이제 여러 가지 조그만 일들이 저는 있지만은 그건 뭐 자랑할 것이 못 되고 하여튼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건 아주 좋은 일입니다.
음. 음.
네.
음.
예, 그리고 에, 이런 뜻이 좀 더 많이 확대가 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아직도 어려워하는 우리 이웃들에게 큰
네. 음.
네.
힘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네.
예.
뭐 또 우리 생생정보마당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싶다.
음. 봉사나 이런 선생님이 하시고 싶으신 얘기 좀
네. 네.
뭐 누가?
전해주세요. 예, 시청자분들, 이거
아, 아.
하시고 싶은 말씀.
지금 티비를 보시는 분들한테, 네.
아니 뭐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화면에서도 봤지만 저렇게 좋은 뜻을 가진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음. 그쵸,
지금 우리 주변에
맞아요.
예.
많이 있습니다.
네.
하여튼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코로나십구를 초기에 빨리 우리가 진압을 해야 되겠다.
맞아요.
맞습니다.
음.
에, 그러기 위해서는 개인이나 단체가 음. 어, 정말도 내 생명은 내가 지킨다는 그런 각오로 우리 방역 수칙을 좀 철저히 지키면서 빠른 시일 내에 이걸 제압하고 그다음에 이것 때문에 또 고통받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어요.
네. 음. 네.
이분들이 더 이상 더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동다 나가서 뭐 이 끼니를 굶는 사람도 있는데 음.
음. 네네.
이런 가난이 빨리 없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우리 이렇게 사회의 어르신, 예, 또 저희 <laughs> 뭐 업계의 어르신이지만 이런 훌륭하신 우리 이순재 선생님 같은 분들이 또 이렇게 동참해 주시고 이러니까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음. 네.